얼마 전 마블의 아버지인 스탠 리가 구십육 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이와 같은 소식에 마블 팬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그를 추모했고, 마블도 모든 캐릭터들이 등장해 스탠 리의 죽음을 애도하는 장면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마블의 아버지라 불리우며 신의 정점으로 등장하는 원오브올 스탠 리. 그는 우리 곁을 떠났지만 마블의 세계관 속에서 사랑하는 캐릭터들은 스탠 리라는 한 명의 위대한 인간의 죽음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소개하는 캐릭터들만큼은 스탠 리의 죽음을 인지하고 작품 안에서, 아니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함께 슬퍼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블의 팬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캐릭터 중 한 명인 데드풀은 그만의 특유의 유머 감각과 도라이 짓으로 평소 잔인한 장면이 자주 등장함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But my face.
No. Look at me. I.
No, look at it.
No, I don't want to. Exactly.
많은 사람들이 강력한 힐링 팩터를 가지고 있는 도라이 정도로만 알고 있는 데드풀에게는 사실 이와는 비교가 안 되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Give you most men only dream of. I'd say that you sound like an infomercial. Not a good one, like Slap Chop, more shake weighty.
그 능력은 바로 제사의 벽을 넘나들 수 있는 능력인데요. 제사의 벽이란 관객과 배우 혹은 독자와 캐릭터 간의 가상의 벽을 의미하는데, 데드풀은 이 벽을 넘나드는 능력을 가짐으로써 본인이 코믹스나 영화 속의 등장인물인 것을 알고 독자와 관객들만 알 수 있는 정보를 스스로 나레이션으로 읊조리기도 하고,
To tell it right, we gotta take you back before I squeezed into red spandex.
자신의 분량이 적다며 마블의 편집장에게 전화로 따지는 장면도 등장하기도 하는 등 현실과 가상세계를 넘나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데드풀은 스탠 리의 존재를 이미 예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누구보다도 스탠 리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사의 벽을 제집 드나들듯 넘나드는 캐릭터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그웬풀이라는 캐릭터입니다. 빼박켄트로 데드풀과 스파이더 그웬을 합쳐놓은 듯한 외모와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웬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여성 히어로인 스파이더 그웬이 인기를 얻자 마블 코믹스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주요 캐릭터들을 그웬 스테이시 버전으로 만든 일러스트를 공개했는데, 이중 그웬풀이 특히 좋은 반응을 얻으며 수많은 코스프레가 등장하자 마블은 아예 그웬풀이라는 독립적인 캐릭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웬풀은 데드풀처럼 제사의 벽을 넘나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동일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마블 세계관으로 넘어간 독자라는 설정에서 데드풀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웬풀은 특별한 슈퍼파워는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현실 세계에서 넘어간 독자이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들의 약점이나 비밀을 파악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이미 공략된 약점을 공격하는 아주 얌샘이에 특화된 공격 방식을 보여줍니다. 그웬풀은 이슈 십육부터 제사의 벽을 허무는 능력을 보여주는데, 그녀는 코믹스 내의 현실 조작이 가능하며 자기 자신을 포함한 다른 캐릭터들의 코믹 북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웬풀이 이러한 능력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웬풀이 현실에 있을 당시 마블의 엄청난 팬이었다라는 설정 때문이었는데, 그웬풀 또한 스탠리의 소식을 듣고 많이 슬퍼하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좀 더 자세히 알고 보면 쉬헐크나 하워드 더 덕 등 몇몇 캐릭터들도 제사의 벽을 넘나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선 두 명에 비해 국내에선 인지도나 출연 빈도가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냥 이름만 언급하기로 하고 자세한 설명은 생략했습니다. 오늘은 마블의 아버지인 스탠 리를 애도하며 오피셜을 기반으로 한 뇌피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자유로운 의견을 남겨주시는 건 언제나 환영합니다. 이번 주도 활기찬 한 주 되시고요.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
We will be known as X-Force.